자, 여러분들 이제 제가 있는 곳은 요세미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요세미티의 이 폭포, 요세미티 라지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. 지금 폭포는 저 뒤에서 아주 희미하게 보이고 있어요. 자, 여기 보면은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. 다 같이 요세미티 폭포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어요. 자, 이제 우리 점심을 라지에서 먹고, 점심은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잘 설명을 못 해드렸어요. 지금 보시면은 막 죽은 엄청난 나무들이 양쪽 옆으로 보이고요. 메타 세카이어 나무들이 아주 높게 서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조금만 걸어오시면은 이제 폭포가 저 앞쪽으로 보입니다. 이게 미국 대륙에서는 가장 높은 요세미티 폭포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우리가 보시는 요 폭포가 이 3단으로 되어 있죠.
네.
맨 밑에 1단 부분, 2단 부분, 그리고 3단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옆으로 점선이 보이죠?
어.
이게 등산로예요. 요 등산로를 쭉 따라가면 요 위로 해가지고 이 폭포 위에서부터 감상을 할 수가 있죠.
아.
그리고 이쪽에 와서 한번 봐보세요. 요세미티 폭포는 봄에 와야 되는 이유가 있죠? 봄에는 물이 엄청나죠?
네.
이게 다 눈 녹은 물이에요. 여름이 되면서 물이 줄어들면서 가을이 되면 물이 하나도 없어요. 겨울이 되면 완전히 메말라 있죠. 이거만 보시고요. 자, 이제 이 위에 올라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 나와 있죠. 제가 있는 곳이 바로 짜잔, 뒤쪽으로 싹 이쪽 뒤로 보이는 게 바로 요세미티 폭포입니다. 자, 이제 요세미티 폭포의 맨 밑에 부분만 보이고요. 저쪽 밑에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. 자, 요 다리 위에 올라오시면은 폭포 소리도 웅장하지만 위로 쭉 올라가시면서 보는 폭포의 웅장함, 그리고 푸른 하늘. 자, 이제 저는 다리를 건너오고 있어요. 다리 위에 보시면 요 밑으로 이렇게 물들이 흐르죠. 요세미티 폭포에 있는 다리를 지나서 밑으로 쭉 걸어가면 아주 멋있는 산책로가 또 나옵니다. 피톤치드 냄새가 아주 많이 나고 있어요. 지난 겨울에 이 쓰러진 나무들. 어우, 나무풀이 멋있네요. 아주. 나무가 엄청 크죠. 이쪽에도 쓰러져서 운명을 달리한 나무들이 보이고.
자, 그리고 우리가 가는 이 산길은 전혀 힘들지가 않지만 특히 봄철에는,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겨울에 눈을 버티지 못하고 나무들이 다 이렇게 쓰러진 겁니다. 나무는 딱 두 종류. 이렇게 쩍쩍 갈라진 요 나무나 요런 나무는 메타세콰이어. 그리고 저 뒤에 이렇게 철갑을 두른 것 같은 나무는 소나무죠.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전혀 하나도 힘들지가 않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 길이죠. 하나도 힘이 안 듭니다. 그래서 이쪽을 같이 가시는 분들도 이쪽 그 요세미티 공원의 맑은 공기를 맡으시면 아주 피톤치드도 풍부하게 들 수가 있으시고, 기존에 우리가 왔던 이러한 여행과는 틀리게 아주 편안하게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 길에 한 마지막 정도 오시면은요, 이렇게 길 군데군데 존 뮤어라고 이쪽 국립공원을 만드시는데 크게 공헌을 하신 분이죠. 자, 이분이 존 뮤어입니다.
종류.
자, 이런 바위는 인수봉가도 많이 있어요. 거의 이 바위들의 재질을 보면 이쪽은 이 화강암인 거를 알 수가 있죠. 화강암. 자, 그리고 이제 좀 밑에 쪽으로 좀 우리가 내려다 보면 금방 내려와요. 힘들지도 않고 길도 포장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길 한 번씩 봐주세요. 여기 길 포장이 아주 잘 돼 있죠. 아주 그냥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다운 숲속길을 걸을 수가 있고요. 계속해서 이렇게 물들이 흘러갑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쪽 길로 오시면 아주 음영의 길이 환상적으로 나타나고요. 잔잔한 요세미티의 모습들이 너무 멋있게 잘 나타나고 아주 평화롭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주 강물이 아까 흘러내렸는데 물이 얼마나 맑은지를 알 수가 있죠. 어휴, 이 물 좀 보세요. 응?
물이 아주 맑습니다. 자, 이제 이쪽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면은 우리가 그늘에 와가지고 바깥에 있는 배경이 아주 어둡게 보이죠? 저쪽으로도 폭포가 끝으로 보입니다. 자, 저쪽 위로 폭포가 아주 멋있게 흘러내려가죠. 자, 저희는 계속 이 산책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지난 겨울에 그냥 눈이 엄청 와가지고 제가 지난 겨울 자료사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 아름다운 숲길을 걸어서 다시 폭포가 있는 곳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군데군데 이런 데 다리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만큼 요세미티는 봄에 오시면 맑은 물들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도로에는 요렇게 편말들이 잘 돼 있어요. 요세미티 빌리지로 가든지 로워 요세미티 폴로 가든지 아니면 요세미티 폴로 가든지 셔틀, 화장실 다 나와 있죠.
배고파.
어디를 봐도.
여기서도 이렇게 배경 찍어도 사진 잘 나오겠는데요? 동훈 아빠.
자, 그래서 계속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. 근데 뭐 저 같은 사람이 걸어도 하나도 힘 안 듭니다. 길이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. 이 길 바닥 한번 봐보세요. 아스팔트로 포장이 잘 돼 있죠. 그리고 힘들면은 군데군데 저 앞에 있는 것처럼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저 앞에 셔틀버스 잘 보이시죠? 근데 뭐 걷는 것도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걸려요. 길이 좋으니까는요. 길로다가 서서히 걸어서 가면 아주 좋습니다. 아, 서서 걸으실 때는 심호흡을 크게 해보세요. 이 심호흡을 크게 하면은 이 폐가 이 디톡스에 작용을 한다고 하죠. 그래서 숨을 깊게 들여드시고 깊게 내쉬시면 아주 그 피톤치드의 영양분이 폐의 깊숙한 곳까지 빠져 들어가면서 디톡스가 제대로 됩니다. 나중 되면은 저희 달라진 모습 보실 거예요. 지금은 좀 이렇게 살이 올라서 통통하지만 나중 되면은 이제 살이 쭉 빠져 있습니다. Smell like flower. 보식 TV. 자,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런 쪽에 오면 얘기를 하는 게 나무, 자연의 힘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. 이 앞에 있는 나무 한번 봐보세요. 이 나무도 상당히 빵이 큰 나무인데 나무가 부러져 버렸죠. 아주 끝에가. 나머지 부러진 부분을 저쪽에다가 이렇게 치워놨습니다. 이쪽. 아주 커요, 나무가.
저도 상당히 큰 편인데 이 저하고 비교해도 엄청난 나무가 쓰러진 것을 알 수가 있죠. 끝으로 지난 겨울에 눈이 많이 내렸던 풍경을 사진으로 보내드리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, subscribe 눌러주세요. 다음 편은 샌프란시스코입니다. 샌프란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